네, 안녕하십니까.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 어, 오늘 연비창 차량 추천 그 마지막 네 번째, 아, 그 영의 네 번째는 바로 이 차를 소개시키지 않으면 서운해할 수 있죠. 토요타의 프리우스입니다. 그 중에서도 사 세대 일 점 팔 차량이 되겠습니다. 판매가는 이천오백삼십만 원에 현재 전시가 되어 있고요. 제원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일일 최초 등록, 이천이십 년 연식이 되겠고요. 휘발유 하이브리드를 채택하고 있고요. 변속기는 오토입니다. 흰색 바디고요. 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하지 않는 따끈따끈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음, 저는 이제 프리우스를 생각을 하면 영화나 외국 드라마에서도 항상 이 차량을 본 것 같아요. 그만큼 전 세계적으로 너무나 많은 판매고를 올려, 어, 올리고 있는, 현재도 올리고 있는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어, 연비짱 추천 차량에는 이 차가 빠지면 서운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차량도 오늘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자, 정면, 측면, 뒤쪽 측면, 정면, 후면이 되겠습니다. 휠과 타이어는 이렇게 생겼고요. 타이어 몽고 반점이 이렇게 예쁘게 찍혀 있습니다. 엔진은 모습이고요. 네, 앞좌석 전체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계기판, 네, 저렇게 디지털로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두 벌의 키가 이렇게 가죽으로 예쁘게 담겨 있습니다. 미션봉은 참 앙증맞게 이렇게 예쁘게 달려 있죠. 네, 앞좌석 모습이고요. 네, 뒷좌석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핸들 모습이고요. 센터 fascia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이렇게 출력이 잘 되고 있고요. 네, 각종 편의 버튼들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차선 이탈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네, 트렁크 열면 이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입니다. 아, 용도 변경 이력은 없어요. 없음이고요. 사고 교환 수리 등의 이력은 어, 보시다시피 어디 하나 X 표시나 W가 보이지 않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자동차 세부 상태입니다. 원동기, 변속기, 엔진 미션이죠. 올 양호 없음 적정 판정을 잘 받았고요. 동력 전달 장치 외 나머지 항목 또한 조향, 제동, 전기, 연료 장치 또한 올 양호 패스를 이렇게 받았습니다. 네, 프리우스까지 제가 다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어, 얼마 전에 매스컴에서 연비적인 측면으로 해서 어, 뉴스를 본 적이 있는데 그 일 위를 찍었던 차량이 바로 프리우스입니다. 어, 프리우스만큼 어, 일본에서 전통적으로 하이브리드를 어, 대량 생산해서 판매하는 그런 차량이기도 하고요.
어떻게 보면 토, 어, 토요타의 어, 진짜 가장 많은 판매고를 올리고 있는 차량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평소에 프리우스를 생각하셨다면 저 이명균 팀장을 찾아주시고요. 그 외에도 국산 차량 중에서도 연비가 좋은 차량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 전성시대가 다가오기 있기 때문에 아, 요즘 하이브리드가 지금 많이 팔리고 많이 또 찾는 실정이기도 합니다. 아, 평소에 이런 차 연비짱에 대해서 어, 궁금하셨거나 아, 알고 싶어하는 부분이 있으시면 주저없이 저 이명균 팀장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아, 오픈 채팅방도 있습니다. 여기 카카오톡, 에, 저 wind 오사공팔 아이디로 사용하니까요. 이렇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부카의 이명균 팀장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